안녕하세요, 지호입니다. 오늘도 김기수리 복귀를 기다리고 있는 지호입니다. 김기수리가 처음에 연예인 활동을 접고 뷰티 유튜버로 야심차게 출발을 했죠. 지금은 여러 논란 끝에 유튜브 활동을 하지 않고 있지만 이분의 정체성은 뷰티 유튜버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옛날 영상들 지금 이제 김기수리가 복귀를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과거 영상들을 자주 보게 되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좀 약간 좀 과하고 이런 면이 부각이 되다 보니까 이분의 과거 영상을 봤을 때 사실 좀 안 좋게 보였던 것도 많죠. 근데 요즘에 다시 과거 영상들을 보다 보니까 이분이 뷰티에는 그래도 진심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분 과거에 메이크업 이런 시연 영상 같은 거를 보면 굉장히 조금 좀 신이 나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본인 얼굴에 이제 메이크업 시연을 하고 영상 찍었고 이거를 자주 올렸잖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그 당시에 김기수리는 굉장히 좀 에너지가 있고 좀 신이 나 보였어요. 혼자 되게 재밌는 사람 같았어요. 재밌어 보이고 신나 보이고. 뷰티에 좀 사실 어느 정도 진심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 컨셉으로 메이크업 시연 영상도 올리고, 그리고 기승전 퍼스널 컬러라는 말도 나올 정도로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죠, 본인이. 그래서 제가 보니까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실제 책도 많이 보고 공부도 했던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본인 자체가 너무 신이 나 있고 에너지가 있는 만큼 라이브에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조금 좀 겸손하게 보고 자기가 부족한 부분은 좀 인정을 하고 받아들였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에너지가 넘친 나머지 자신감이 이제 좀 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메이크업에 대한 어떤 지적이나 퍼스널 컬러에 대한 지적 같은 거를 받아들이지 못하죠. 오히려 본인이 그런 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사람들이 이제 퍼스널 컬러라든지 메이크업에 대한 지적을 할 때 좀 부들부들하고 좀 시청자들하고 좀 이렇게 안 좋은 대화도 주고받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냥 얘기하는 것도 꼬비니? 넌 그렇게 꼬비로 듣고 있니? 얼마나 자존감이 낮으면 무슨 사람이 얘기하면 다 꼬부로 듣니? 그리고 나 아는 척 하지 마. 뭐 얼마나 날았다고 나를.
근데 뭐 사실은 어떤 분야든 그 분야에 뭐 최고라는 분들도 누가 자기 어떤 작품에 지적을 할 때는 조금 한 번쯤 그런가 하고 객관적으로 돌아보게 되고 또 그분의 의견도 수렴도 하고 이러면서 발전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김기수리는 그런 게 조금 모자랐던 것 같습니다. 자신감이 넘치고 넘친 나머지 이제 자기 말에 토를 다는 사람들을 꼽을 주고 자기 말이 마치 뭐 정답인 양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에 사람들이 좀 반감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분이 뷰티의 진심이었고 뭐 공부를 많이 했던 거는 지금 와서 다시 보니까 조금 인정은 해줄 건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기수리 씨도 지금 복귀를 안 하고 활동을 안 하는 마당에서 예전 자기 영상들을 보고 예전에 활동했던 라이브 같은 거를 보면 많은 생각이 들겠죠. 뭐 물론 후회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복귀도 당연히 이제 시간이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다시 복귀를 하게 된다면 좀 겸손하게 사람들의 의견도 받아들이고 공부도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해서 본인이 그렇게 좋아했던 그 뷰티 쪽으로 다시 한번 활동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김기수리 복귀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요즘 꽤 많은데, 다 과거 영상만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김기수리 씨도 이런저런 영상을 본다면 고칠 건 고치고 뭐 해서 빨리 복귀를 해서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또 어설프게 떠들어 봤습니다. 이제 곧 벚꽃이 피는 봄이죠, 여러분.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올게요. 안녕.